원숭이띠분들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분들의 양력 칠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태어난 양력 생일을 기준으로 본 운세랍니다. 갑진년 하반기의 시작을 알리는 칠월, 새로운 도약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 시기가 찾아왔어요. 이 시기에는 무더운 여름날의 뜨거운 태양처럼 우리도 열정을 불태우며 새로운 목표를 향해 전진할 준비를 해야 하지요. 칠월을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 어떤 계획을 세우고 어떻게 실천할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요. 다만 개인별로 운세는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참고로만 활용해주세요. 운은 내가 만드는 것이고 내가 운을 이겨낼 수 있어요. 나의 좋은 생각이 행운을 부를 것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된답니다. 먼저 칠월달 전반적인 운세부터 시작할게요. 흐름이 분명하고 정확한 달이에요. 어려움이 생긴다고 해도 해결책을 동반하게 되어 있으니 미리 근심하거나 포기할 이유가 없답니다. 흐름이 좋은 시기이니 혹여 잘못된 일이 있더라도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아야 해요. 기운이 좋은 시기일수록 세부적인 일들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활용에 만전을 기해야 하는 시기이니 매사의 일들을 본인 스스로의 생각으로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해요. 자신의 감과 주관이 매우 강한 시기이니 판단을 믿어야 합니다. 활용도를 높이시기 바랍니다. 집안에 경사스러운 소식이 있는 달이니 축하할 일도 있고 축하받을 일도 생길 거예요. 많이 행동하지 않아도 나에게 고마움을 느끼는 사람이 있을 것이니 일도 잘 되고 뜻하지 않게 선행도 베풀게 된답니다. 이성을 만남에 있어서 나의 모습이 아름답게 비치는 시기예요. 장점이 다 드러나는 시기이니 자신의 좋은 모습을 어필하기 좋답니다. 여러 사람들과 함께 있을수록 좋아요. 자신의 모습이 두드러질 것이니 좋은 느낌을 갖게 되는 때입니다. 무리한 수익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면 재정적인 소득을 올리기에는 나쁘지 않은 달입니다. 재테크나 자금을 운용하는 경우라면 손실보다는 수익의 기회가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크게 욕심을 내서는 안 됩니다. 흐름은 좋은 달이 분명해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운용하시기 바랍니다. 활동성만 보면 성과가 있는 달이에요. 전체적으로 분주하게 진행되며 기운이 발산하는 시기입니다. 많은 사람을 만나야 하며 자신의 역량을 외부로 확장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본인에 대한 인정을 기반으로 대인관계가 넓어질 것이니 나에게 도움이 되고 또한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과 인연을 맺게 되는 달입니다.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것이 좋답니다. 자리가 분명해지는 시기이며 포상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충분히 흐름이 좋은 달이니 자신에게 공과가 돌아오는 일이라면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합니다. 기운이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활용에 부족함이 없도록 매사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재물운을 시작할게요. 재테크에 대한 성과가 평소보다 분명하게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좋은 달이네요. 감각과 판단이 뛰어나서 수익과 손실을 명확하게 규정 지을 수 있는 달이에요. 또한 외부로부터 취합되는 정보를 활용하는 능력이 뛰어나므로 잘못된 정보를 걸러낼 줄 아는 직감이 발휘되지요. 무리한 욕심으로 횡재성 재물을 탐하게 되면 오히려 좋은 운을 허비하는 것이니 큰 욕심보다는 자신의 판단과 직접적인 운용에 의하여 좋은 재정적 수익을 도모하시기 바랍니다. 잘못된 판단도 전화위복이 될 수 있으니 매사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제 애정운을 시작할게요. 자신이 직접 관여한 모임이나 일이 있다면 그곳에 인연이 있을 가능성이 많답니다. 연인들은 관계가 급진전되거나 잊지 못할 추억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이성과 마음이 통하는 달이니 무엇을 해도 즐거움이 있어요. 주도적으로 일을 하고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그러한 모습이 가장 크게 어필하는 시기이니 적극성을 장점으로 살리면 원하는 이성과 멋진 데이트를 즐길 수 있는 달입니다. 이제 건강운을 시작할게요. 신체 리듬이 강성해지는 달로 환자라 하여도 몸이 상당히 가벼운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심리적인 문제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되므로 소화기 쪽에도 전혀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음식으로 인해서 체하거나 속쓰림이 있거나 하는 현상이 덜할 것입니다. 이번 달은 신경성으로 인한 신체적 부담이 덜한 달로 전체적인 기분이 다소 들뜬 상태에서 유지가 될 것이니 건강보다는 가벼운 실수로 인해서 상처가 나는 것을 오히려 경계해야 합니다. 좋은 달이에요. 이제 사업운을 시작할게요. 부동산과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이나 재테크의 주요 수단으로 삼고 계시는 분일수록 활용도가 큰 달입니다. 전반적으로도 투자와 관련되어서는 좋은 달에 해당하니 활용을 많이 하셔야 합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육, 구, 십삼, 십사 일이에요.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팔, 십, 이십, 이십이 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오, 십칠, 이십구, 칠, 십일, 이십팔, 삼십일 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달입니다. 이제 처방전을 시작할게요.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입니다. 조그만 경계를 하면 대단히 훌륭한 달이 될 수 있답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어요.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오, 십칠, 이십구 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칠, 십일, 이십팔, 삼십일 일입니다. 목각으로 된 소품을 지녀보세요. 나무 제품을 다루는 것도 좋습니다. 살아있는 나무를 자주 만지거나 다듬으면 아주 좋은 기운을 받게 됩니다. 행운의 색상은 진회색, 검은색이며 숫자는 이, 삼을 참고하세요. 이제 마음가짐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갑진년 하반기의 시작을 알리는 칠월이 왔어요. 무더운 여름이 시작되는 이 시기, 우리 빛나는 선생님들께서는 여유와 감사의 마음으로 보내시길 권해드려요. 건강은 삶의 기본이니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시며 자신의 몸을 잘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이나 저녁에 선선한 시간에 산책을 나가시며 자연 속에서 활력을 되찾아 보세요. 가족과의 시간도 소중하게 여기셔야 합니다. 가족들과의 따뜻한 대화는 큰 기쁨과 위로를 줘요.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서로의 안부를 챙기고 추억을 쌓아가는 것은 인생의 큰 행복이 될 것입니다. 작은 이벤트나 가족 모임을 계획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마지막으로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동안 바쁘게 살아오신 자신을 위해 작은 취미를 새롭게 시작해보거나 책을 읽으며 지식을 넓히는 것도 좋답니다. 혹은 그림 그리기, 음악 감상 등 자신이 즐길 수 있는 활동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스스로를 격려하고 지난 시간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며 칠월을 보내신다면 더욱 풍요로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 여름이 우리 빛나는 선생님들께 더 큰 건강과 행복, 그리고 평안을 가져다 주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선생님들의 일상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일상에서의 작은 변화와 새로운 깨달음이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운세는 우리의 행동과 태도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의 선택과 의지가 운명을 결정짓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의지가 행운을 불러옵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고 칠월도 잘 살아낼 겁니다. 선생님은 강인합니다. 칠월도 함께 잘 살아봅시다. 늘 성공과 행운이 함께 하기를 바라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